증각두원 치지진악 올도이루부헐정생.
벤자민 프랭클린의 명언. 늘 자기 의견만 정당하다고 주장하지 말라. 모든 사람에게 예의 바르고 많은 사람에게 먼저 다가가며 몇 사람에게 친밀하고 한 사람에게는 벗이 되어라.
증각두원 치지진악 올도이루부헐정생.
말과 행동이 일치하게 하라. 남에게 피해를 주거나 돌아갈 이익을 주지 않는 행동은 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적이 되지 말라. 윗사람에게 겸손하고 동등한 사람에게는 예의 바르며 아랫사람에게는 고결해야 한다.
증각두원 치지진악 올도이루부헐정생.
친구를 고를 때는 신중히 하고 친구를 바꾸는 데는 더욱 더 신중하라. 당신이 친절을 베푼 사람보다 당신에게 친절을 베풀어준 사람이 앞으로도 계속 당신에게 친절할 것이다. 말을 타려면 바싹 붙어 앉고 사람을 타려면 느슨하고 가볍게 앉아라.
증각두원 치지진악 올도이루부헐정생.
비밀을 얘기하지 마라. 비밀은 세 사람 중 두 사람이 죽었을 때에만 지킬 수 있다. 비밀을 얘기함으로 인해 마음을 어지럽히지 마라.
증각두원 치지진악 올도이루부헐정생.
필요한 행동만 하라. 그리고 꼭 필요한 것만 사라. 작은 지출을 삼가라. 작은 구멍이 거대한 배를 침몰시킨다. 한 푼 아낀 것은 한 푼 번 것이나 마찬가지다.
증각두원 치지진악 울도이루부활 정생.
돈의 가치를 알고자 하거든 가서 돈을 조금 빌려보아라. 돈을 빌리러 가는 것은 슬픔을 빌리러 가는 것이다. 돈을 빌리러 가는 것은 자유를 팔러 가는 것이다. 돈을 빌려준 사람은 돈을 빌린 사람보다 훨씬 기억력이 좋다.
증각돈 치지진악 울도이루부활 정생.
좋은 평판을 쌓는 데는 많은 선행을 필요로 하지만 평판을 잃는 데는 단 한 번의 악행만 있으면 된다.
증각돈 치지진악 울도이루부활 정생.
부를 위해 덕을 팔지 마라. 힘을 위해 자유를 팔지 마라. 오래 살고 싶다면 무난하게 살아라. 어리석음과 사악함은 인생을 죽인다. 어리석지도 말고 교활하지도 말고 오직 현명하게 살아라.
증각돈 치지진악 울도이루부활 정생.
성공의 비결은 남의 험담을 결코 하지 않고 장점을 들추어주는 데 있다. 사람들에게 선을 베풀어라.
증각돈 치지진악 울도이루부활 정생.
평화와 행복 속에 살고자 한다면 아는 건 모두를 말하지도 본 것을 모두 판단하지도 말라.
증각돈 치지진악 울도이루부활 정생.
사람을 가르칠 때는 가르치지 않는 것처럼 해야 하고 그 사람이 모르는 것은 잠깐 잊은 것이라 여겨라. 비난하거나 불평하는 것은 어떤 바보라도 할 수 있고 대다수의 바보들이 그렇게 한다.
증각돈 치지진악 울도 이루부할 정생.
인간은 다른 사람으로부터 믿음과 신뢰를 잃었을 때 가장 비참해진다. 미덕을 갖추지 못한 자는 벌거벗은 자와 다름없다.
증각돈 치지진악 울도 이루부할 정생.
과거의 일로 너무 힘들어하지 마라. 물은 이미 흘러갔고 흘러간 물은 되돌릴 수 없다. 과거에 집착하지 않는다면 누구나 행복해질 수 있다.
증각돈 치지진악 울도 이루부할 정생.
수명을 늘리려면 식사량을 줄여라. 오늘 하루의 가치는 내일보다 2배의 가치가 있다.
증각돈 치지진악 울도 이루부할 정생.
현명한 사람은 타인의 실패에서도 교훈을 얻을 줄 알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자신의 실패에서도 교훈을 얻을 줄 모른다.
증각돈 치지진악 울도 이루부할 정생.